그렇게 경망하지는 않고 그러시지는 않는데,
아, 그래야지 신나는 것이.
골고루 다 좋아해.
예. 근데 이렇게 슬픈 것도 좋아하신다는 내가 좀 애외인디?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배워야 써.
네.
회장님 요청을 하셔서 내가 배워드리는 거야.
나, 나, 나.
그렇게 하고, 아, 김 사장님이 다음 주에 화요반으로 나오셔?
예.
그럼 이번에 토요일반이 돼야? 시간이?
안 돼요.
안 돼?
일하는 날이에요.
일하는 날이요? 그러면은 다음 주에 오시면은 만첩 청산을 거기서 할 수밖에 없네. 아, 근데 그 반에서 또 사랑가를 그거 다 끝나면 또 사랑가를 해. 그러니까 여기서도 하고, 그러니까 번갈아 갈 때 내가 그 빠진 대목을 거기서나 여기서든 내가 그 맞춰 드릴게.
아이, 괜찮아요.
예. 아니, 그래도 해야지.
그래, 재미로 하는 거니까 괜찮아.
재미로 하는
자, 그럼 할게요.
하다가 근데 내가 보니까 이거 뭐야, 사철가?
응? 응.
처음에 알다가 중간에 안 배웠나 봐. 이게 뭔 소린가 하고 이러고
자기는 결석을 많이 해서 그래요.
또 이거 또 아는 대목이 또 이만큼 또 나오고 이러더라고요.
그러니까 여기는 결석이 많잖아요. 사업 때문에. 그러니까 그래서 그렇지. 그러니까 빠진 데 있으면 자꾸 말해. 또 배워줄게. 자, 배웁시다.
하고 하고 또 하면 돼.
예, 예, 예. 참 회장님이 깔끔하게 정리를 하시네. 자, <laughs> 자, 여기 보면은 내가 저기로 해놨어.
급한 거 없어.
그 저기 F장조로 해놨잖아. 이거 F장조가 아니라 D 마이너로 해야 돼. F 메이저가 아니라 D 마이너로 해야 돼요.
많이 나고
D 마이너로 하는데 읽기만 솔미제이션으로 읽기만 그렇게 읽을 뿐이지 난 전체적으로 키를 낮춰서 하기 때문에 실음이 아니여. 이 D가 실음이 아니야.
와, 신기한 거 있다.
더 내려서 우리는 훨씬 밑에 내려서 저음으로 가기 때문에 한 5, 6도쯤 더 낮춰서 지금 우리가 하고 있어요. 그건 알고 하셔야 돼요.
네.
자, 그를 복 잘 잡고, 그러나 개 이름으로 하지는 않을 거예요. 우리식 저기 봐야 그 저기 봐야 그 구음이 있어. 나 이렇게 시작을 해요. 자, 보면은 자, 점사분음표가 4개, 점사분음표가 한 마디에 4개 있어. 그러니까 이게 중중머리야.
연습 바꿔요.
굿거리지만 우리가 배운 중중머리하고 굿거리하고는 서로 호환이 되는 거예요. 굿거리로 쳐도 되고 중중머리로 치도 되는 거예요. 장단이. 자, 그러면 가고요. 점사분음표면은 8분음표가 몇 개예요? 3개씩 돼 있는 거예요. 8분음표 3개씩을 묶어놓은 거예요. 점사분음표 한 단위가. 그러니까 나 시작.
아, 높은데 너무 엄청 높은데 지금? 낮은 음이라 그랬어요.
우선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 내가 내려줄게. 나 하면 너무 처져갖고 그랬잖아. 그러니까 구음할 때는 좀 이렇게 올려서 나 시작. 나, 너, 헤이, 나, 너, 떠나, 어, 떠나, 어. 뒤에 떠나, 어, 보면은 거기가 깎였어. 악보가 깎여서 그 어 하고 내려온 그 A 그러니까 A죠. 라 A가 하나 더 있어야 돼. 점사분음표로 돼가지고 그렇게 해서 단위가 총 몇 개가 있어야 돼. 점사분음표가 한 마디 안에 다 4개씩 되도록 해야 돼. 그러니까 8분음표로 치면 12개가 있어야 되는 그 형식으로 다 맞춰놔야 돼요. 부족하면 채워 넣어야 돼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다가 이게 불합리하다, 여기에서 박자가 모자란다 싶을 때는 말씀해 주셔야 돼요. 깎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. 다시 할게요. 나 시작. 나, 너, 나, 너, 떠나, 떠나, 바로 떨어졌대. 시작. 머무르지 말고 바로 시작. 시작. 너 시작. 너 다시 너 시작. 너 허 다시 너 허 시작. 너 허 세 박자 반을 너를 빼야 되겠죠? 너 시작. 너 나 바로 달아서 나 시작. 나 나 나 너 너 나, 나, 너, 너. 다시 할게요. 나, 시작. 나, 나, 너, 나, 너, 떠나, 떠나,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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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너, 나, 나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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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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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너, 시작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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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여섯 번째에서 허나. 그 다음 장단의 세 번째 박까지 가야 돼. 어디서부터 하냐면 세 번째 줄, 세 번째 줄에 저기 뭐야, 10번째 박 너 이렇게 돼 있죠. 10번째 박 시작. 너, 나, 시작. 허거나 나루나 니누나. 네 번째 박에서 나루나 시작. 나루나 니누나 하면 여기까지 가면 한 마디가 한 장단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중중머리 또는 굿거리 9장단을 여러분들하고 저거 지금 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. 다시 갈게요. 나 시작. 나, 나, 너, 나, 너 떠나 떠나 너 나 나 너 너 나 나 나 너 너 너 너 너 너 너 너 시작. 너 너 너 너 너 나. 여섯 번째 방 허나 나루나 니 누나. 네 번째 방에서 나루나 니 누나 이렇게 됐죠. 점 4분음표 하나는 세 박자니까. 그러니까 그게 네 개가 있으면 12박이죠. 4, 3, 12. 그래서 12박인 거예요. 다시 갈게요. 나 시작. 나 나 너 나 너 떠나 떠나 너 나 나 너 너 나 나 나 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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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 나르나 니 누나 나르나 니 누나. 조금 더 나오고 볼까요? 떠거나 시작. 떠거나 나나 너 누나. 열 번째 박에서 나나 너 누나 시작. 나나 너 누나 너르디 너르디 시작. 너르디 지지 칭지지 지지 칭지지 지지 칭지지 지지 칭지지. 여기까지 할게요. 떠거나 시작. 떠거나 나나 너 누나 나나 너 누나 너르디 지지 칭지지 너르디 지지 칭지지. 다시 할게요. 떠거나 시작. 떠거나 나나 너 누나 너르디. 열 번째 박. 나나 너 누나 너르디 지지 칭지지. 일곱 번째 박. 지지 칭지지. 이렇게. 자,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. 나 시작. 나 나, 너, 나, 너, 떠나, 떠나, 너, 네 번째까지 치고서 나와야지. 부점이 있으니까 이렇게 시작. 나, 나, 너, 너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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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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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, 나루나 니 누나, 나루나 니 누나, 떠가나 시작. 떠가나 나나 너는 난 너르디. 열 번째 박 시작. 나나 너는 난 너르디. 지지징지지 지지징지지. 4분음표 8분음표로 되어 있으면은 4분음표는 긴 박이고 8분음표는 짧은 박이죠. 거기 합쳐서 점 4분음표나 똑같은 거잖아요. 4분음표 하나하고 8분음표 하나하고 합쳐지면 점 4분음표니까 8분음표 3개 있는 거잖아요. 8분음표 2개면 4분음표 하나죠. 그러니까 8분음표는 뭐예요? 까만 머리, 기둥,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? 꼬리가 있죠. 까만 머리, 기둥, 꼬리. 까만 머리에 기둥만 있으면 뭐예요? 그거는 4분음표죠. 한 박이에요. 까만 머리, 기둥에 꼬리 하나면 뭐예요? 8분음표. 8분음표 2개면 뭐예요? 꼬리 없는 기둥만 있는 까만 머리에 기둥. 그렇죠? 그러면은 속이 비어있는 머리는 뭐예요? 더 긴 거야. 어? 소리 이렇게 까맣게 이렇게 돼서 기둥이 이렇게 있잖아요. 이렇게 8분음표가 이렇게 생겼죠. 이렇게 생겼으면은 이렇게 속이 비어 있으면 뭐요? 2분음표요. 그건 두 박자짜리야. 아시죠? 그러면 요렇게 생긴 데다가 점을 하나 옆에다 꾹 찍으면 뭐야? 그건 세 박자라는 뜻이야. 세 박자. 예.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은 그때그때 또 가르쳐 드릴게요. 음표도 어느 정도는 보실 수 있으셔야 돼. 때로는 이렇게 오선보로 된 것으로 드릴 수도 있으니까 너무나 악보 울렁증이 많으면은 전부 다 네모 안에다 넣어서 드릴 수밖에 없지. 그러면 음높이는 알 수가 없지. 정간보에 저기 뭐야, 원래 정간보는 음높이를 어떻게 해요? 음높이도 따로 적어줘야 돼요. 음높이도 따로 적어줘야 돼.
그러니까 음높이를 따로 적기 때문에 악보가 더 복잡해져요. 네모칸에다가 음높이를 거기에다가 음높이를 적어요. 네모칸에다가 음높이를 적고 그 다음에 칸은 뭐예요? 길이잖아. 그러니까 음높이를 그 안에다 직접 적고 그 다음에 음높이 옆에다가 빈 공란을 약간 세로줄로 두어요. 거기다가 뭐를 적어? 가사를 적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려워요. 그 악보를 그리기가 더 어렵고 정간보로 이거를 원래는 음높이까지 해서 해드릴 수는 없어요. 제가 너무 복잡해. 그리고 손이 많이 갑니다.
배워야죠.
그래서 그거는 제가 해드리지 않아요. 절대 안 해드려요. 그래서 그냥 그것은 여러분들도 하시기 힘들어요. 이거는 그리고 음높이를 그렇게 잡을 수가 없어요. 정간, 그러니까 정악에서 적는 그 음악하고 좀 이거는 속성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하려면 너무 복잡해요. 그걸 다 일일이 하려면. 왜냐면 미분음이 너무 많아서. 그래서 못 해드려요. 그냥 박자만 제가 거기다 집어서 넣어드린 거예요. 그 정간보는 어찌 생각하면 뭐예요? 반밖에 완성된 형태가 아니에요. 제가 드린 것은 미완성의 정간보예요. 거기 음높이는 없어요. 거기다 앉는 거예요. 음높이는 뭐만 넣어서 박자만 넣었죠. 그러니까 완벽한 제가 악보를 안 드린 거예요. 리듬본만 드린 거예요. 자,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. 회장님
공수, 예.
예. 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 많으셨습니다.
덕분에 구음을 다시 배웠네요.